네, 라이더 유니온에서 여러 차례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이런 산재 문제에 대해서 좀 싸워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혹시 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좀 있었을까요?
네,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배민커넥트가 산재보험료를 내는데 전속성 문제 때문에 보험심사가 오래 걸려서 안 됐던 문제.
네.
그래서 저희가 2019년 11월에 문제 제기해서 고용노동부로부터 전속성 기준 충족 배달라이더 보험가입 여부 관계없이 산재보상 대상이다 라고 이제 답변을 이끌어내고 그분이 보상을 받았어요.
네. 네. 네.
여기서 전속성 기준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이나 소득 기준이 아니라 주로 하나의 사업장에서 일했을 경우, 그러니까 그거는 한 건만 하더라도 보상해주겠다. 왜냐하면 입직 신고는 다음 달에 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사고에 대해서는 보상 가입을 했기 때문에 보상을 해주겠다라고 저희가 이끌어낸 겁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온 거고, 그 다음에 쿠팡이츠 산재 적용이 경사노위 합의 이후에 만들어지는데, 이것도 저희가 2020년 9월 17일이죠. 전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2020년 9월 16일에 경제사회노동위원회라고 해서 거기서 산재보험 확대 적용에 대한 노사정 합의 같은 것도 있습니다.
네. 네.
바로 그 다음날 쿠팡이츠가 산재보험 적용하기로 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아, 영향이 있었네요.
그쵸. 그리고 저기가 오묘한 시기가 어떤 거냐면 보통 9월은 국감의 계절입니다.
네.
10월이 이제 국정감사니까 9월에 한창 논쟁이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쿠팡이츠 입장에서도 산재보험 적용시키면서 이 산재 문제에 대해서 회사가 적극적으로 나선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대처하고 있다. <laughs> 네.
그래서 그 전에 저 위에 기자회견 사진은 저희가 이제 산재 문제도 얘기했고, 그 다음에 시간제 보험 장치에도 얘기했고, 그 다음에 예전에는 쿠팡이츠 앱 내에서 몇 시간 이내에 배달하라고 하는 타임 그 시계 이모티콘이 떴었거든요.
네. 네.
저 기자회견 이후 그게 사라졌습니다.
사라졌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그래서 쿠팡이츠도 산재 적용이 시작됐다는 거고요.
아하. 네.
그 다음에 3단계로 2021년 거의 해마다 바뀌죠.
네.
<laughs> 네, 2021년 7월 1일에 산재 적용 제외 신청제도. 그러니까 라이더가 나 산재하기 싫어요 각서 쓰면 산재 보상 안 되는 일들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없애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사장이 딱 앉아놓고 너 산재 필요해? 꼭 그러면 너 한 달에 3만 원, 원래 15,000원 정도 되는데 3만 원 내야 돼 이렇게 하면은 사인하겠죠.
네.
필요 없다고.
아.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산재 적용 제외 신청 제도가 폐지됐고, 이게 상징적 사건이 있었습니다. 택배 노동자 사망사고 있었는데 산재 적용 제외 신청서가 발견된 거예요.
네. 아하.
근데 이게 대리점주가 쓴 거예요.
본인이 직접 쓴 게 아니고요.
예. 그래서 그게 어떤 갈래적으로 썼던 거거든요.
아, 네.
미리 만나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서 폐지에 대한 급물살, 논의가 급물살을 타면서 폐지됐습니다. 그래서 요 전속성 기준 역시도 지금 우리가 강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제 증언이기도 한데요. 저도 일반 대행에 있던 시절에 산재 적용 제외 신청제도 신청서를 써라라고 한번 제가 <laughs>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아, 그래요?
물론 거절은 했습니다만, 네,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는 걸 좀 한번 말씀드렸.
네. 아, 그게 몇 년도였어요?
제가 2020년도로 기억을 합니다.
그쵸.
네, 네, 네.
왜 그렇게 했냐면 2020년 전에는, 그러니까 라이더 유니온 있기 전에는 산재 적용 제외 신청 제도가 있는지도 몰랐고 배달 대행 라이더가 산재가 되는지도 몰랐기 때문에 사장이 그런 문서를 안 받았어요.
네. 네.
근데 그런 문서를 안 받고 배달 라이더가 산재 사고가 났어. 근데 라이더 유니온 전화해 뭐라고 하냐면 가입 안 되어 있어도 보상이 됩니다 라고 안내를 해드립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사장이 너무 곤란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소문이 나면서 산재 적용 제외 신청서를 쓰는 문화들이 그때쯤, 그러니까 2019년 말부터
20년입니다.
2020년에 한창 그런 산재 적용 제외 신청서를 쓰는 일들이 반복해서 벌어졌습니다.
예. <laughs> 한참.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라이더 유니온이 얘기하는 것이 사회적으로 되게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조합원들이든 비조합원이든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적용제외 신청 제도까지 됐으니까 다 의무화된 거잖아요, 사실상.
네.
그래서 구멍을 메꿨는데 마지막 구멍이 이제 산재 전속성인 거죠.
네.
그래서 마침 이 박재분 조합원 사건이라든지 쿠팡이츠 사망 사건에서 다 전속성 문제가 돼서 저희가 인수위에 3월 23일에 그리고 4월 달에 거듭 이제 면담 요청을 하고 문제 제기를 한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4월 14일 어제죠. 제가 인수위원회 임이자 간사랑 면담을 했고요.
네.
이 자리에서 임이자 간사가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간사이기도 해요. 야당 간사.
네.
이제 곧 여당이 되실 텐데 국회로 가면 산재전속성 문제 반드시 법 통과를 위해서 논의하겠다라고 긍정적으로 말씀하셨고, 그와 더불어서 이제 저희가 주로 이제 산재 보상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예방을 위한 것도 중요하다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렸어요.
네. 시키겠다. 네. 네. 네.
그래서 라이더 보호법 필요하다고 하니까 아까 뉴스에도 보셨다시피 간담회를 추진하자라고 해서 국회 논의, 전속성 논의와 더불어서 정부 부처, 국토부, 노동부, 그 다음에 노동계, 라이더 유니온, 그 다음에 사측까지 불러가지고 인수위 차원에서 간담회를 하기로 추진해서 오늘자죠.
네네. 네.
오늘 오전에 공식적으로 기사 보도가 나온 상태입니다.
네.